사용하는 환경에 따라 CPU, GPU, 화면 밝기, 소비 전력을 조정하여 최적 최고의. 안녕하세요, 충스입니다. 모처럼 만에 게이밍 노트북으로, 그것도 인텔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씨피유를 탑재하고 있고 십육 기가 램에 RTX 삼공육공 외장 그래픽까지 갖추고 있는 이 노트북, 무슨 말이 필요했을까요? 또 빠르게 만나봐야겠죠? 먼저 디자인을 만나보면 피씨 부품에서 완제품까지 피씨의 모든 것을 제조하는 회사답게 기가바이트 AERO 십육 KE 파이브 OLED 노트북의 외형을 보고 있으면 이게 게이밍 노트북이야? 라는 말을 꺼내게 해주는 심플하면서도 우아한 디자인, 보시는 것과 같이 보는 각도에 따라 다양한 빛을 반사시키는 스펙트럼 막까지 진짜 군더더기 하나 없는 깔끔함을 보여주네요. 사십 점 팔 센티미터 십육 인치 삼팔사공 이사공공 포케이 플러스 유에이치디 해상도에 어느 각도에서도 선명하고 자연색 그대로 색감을 표현하는 에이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는 기가바이트 AERO 십육 KE 파이브 OLED 노트북. 밝은 곳 사용도 걱정 없는 사백사십 니트 밝기와 VESA 디스플레이 에이치디알 인증, 팬톤 인증, 거기에 영 점 이 밀리세컨드 빠른 응답 속도는 이 노트북이 단순함을 넘어 전문가 영역까지 활용하여도 충분히 그 멋을 보여줄 것 같은 성능을 지녔네요. 인텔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아이 세븐 일이칠공공 에이치 CPU 탑재와 십육 기가 램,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일 테라 저장 공간까지 갖춘, 거기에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삼공육공 외장 그래픽까지 갖춘 기가바이트 AERO 십육 KE 파이브 오엘이디의 성능도 만나보고 가야겠죠. 벤치마크 tool로 만나본 multi-thread 점수, 이어서 single thread 점수는, 또 쓰리디 벤치마크 tool 점수도 만나보면 파이어 스트라이크, 타임 스파이, 버트로얄 즐거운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그래서 실제 게임에서 프레임 수는 어느 정도인지 짧게 게임으로 만나보게 되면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중호 프레임 수는, 상호 프레임 수는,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중호 프레임 수는, 상호 프레임 수는, 그리고 포케이 해상도에서 중호 프레임 수는, 상업 프레임 수는 포케이 해상도의 게이밍 노트북이라 높은 해상도까지 설정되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건 좋지만 아무래도 익숙해 있는 풀에이치디 그리고 큐에이치디 해상도까지는 즐길만 하는 성능을 보여준 것 같네요. 외부 포트를 만나보면 좌측부터 발열 선풍구, 유에스비 타입씨 삼 점 이 젠 투, 삼 점 오 파이 마이크 오디오 콤보 잭이 자리를, 우측으로는 전원, 발열 선풍구, 썬더볼트 사 두 개 포트가 자리를, 후면으로는 시원하니 길게 발열 선풍구가 자리를 하고 있네요. 요 기가바이트 AERO 십육 케이 파이브 OLED 게이밍 노트북, A사 노트북처럼 인터페이스에 유에스비 타입씨, 썬더볼트 사, 뭐 호환성에 아쉬움을 직면하게 되는데, 그래서 동봉되어 있는 에어로 허브로 에이치디엠아이, 미니 티피 포트, 유에스비 타입 에이 삼 점 영, 랜 포트 구성으로 바로 연결하여 확장까지 가능한 사용을 안겨주네요. 구십구 와트시 대용량 배터리 탑재에 한번 충전으로 배터리 걱정 없는 휴대는 물론이며 이십오 퍼센트 더 커진 터치패드에 보다 넓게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해진 뿐만 아닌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해 세계 최초로 노트북 에이아이를 도입하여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 씨피유, 지피유, 화면 밝기, 소비 전력을 조정하여 최적 최고의 성능으로 즐길 수 있게 도와주는 에이아이 부스트 탑재까지 어떻게 보셨나요? 십육 인치 넓은 화면으로 즐기는 게임, 영화, 드라마, 인터넷, 문서 작성, 인강, 재택근무까지 요 하나라면 다 가능. 음, 이게 바로 기가바이트 AERO 십육 케이 파이브 OLED 게이밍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이야, 게이밍 노트북 선택 고민이 오늘 또 하나 늘어버렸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